비저너리의 트럼펫, 북랩에서 펴냈습니다. 주먹질을 일삼던 문제아에서 세계 각지를 누비며 전도하는 목사로 성장한 저자의 파란만장한 일생을 기록한 자전적 에세이입니다. 영화에서나 만날 법한 스토리의 주인공은 지천명을 앞두고 있는 목사, 학교 쌈장에서 승승장구하던 복싱 선수로 다시 양산 깡패로 종국에는 신앙에 귀의하게 되는 저자의 인생 역정이 참으로 드라마틱합니다. 24살에 필리핀에서 선교 활동을 시작, 남태평양 사모아, 미국 콜롬비아와 애틀랜타 등지에서 목회 활동을 해왔습니다. 평생을 주님의 비전을 따라 복음을 전하는 트럼펫 같은 삶을 실천하겠다는 고백이 가득합니다.